네, 세계의 대결이 펼쳐질 이곳은 케이비에스 청주입니다. 아나운서 대표 양문석, 리포터 대표 양소라, 숨막히는 대결.
구구단을 외자, 구구단을 외자.
이 삼은
육, 오, 사,
이십, 오, 이, 에?
진천!
오, 이.
진천!
진천이요.
어머.
진천 오이주. 응?
음, 맛있네? 어디 거?
진천. <laughs> 진천 오이. 오이는 진천. <laughs> 잘 드시네요. 오이의 고장 진천을 찾았습니다.
하우스 진짜 많다. 다 오이밭인가? 어? 이밭인가? 안녕하세요.
아유, 안녕하세요.
어? 잠깐! 구구단을 외자, 구구단을 외자, 오이,
아, 또 하는 거예요?
진천 빌딩!
육삼, 어, 맞네요, 제가.
아, 이렇게 척척 맞기예요?
<laughs> 아니, 근데 오이가 진짜 진천에서 그렇게 유명해요?
네네네. 굉장히 유명하죠. 진천 대표 작물이 쌀하고 오이인데요. 특히 이 싱싱오이는 진천군 대표 브랜드예요. 그래서 서울이나 뭐 전국에 싱싱오이 모르는 분이 없을걸요? 그 정도로 유명합니다.
아, 오이는 진천, 오이는 진천, 같이 하세요. 오이는 진천.
오이는 진천, 외우기 참 쉽죠. 그런데 이 오이밭 농부들 분위기가 심상치 않았습니다. 자꾸 감시하더라고요.
아, 예쁘다.
아이고, 이렇게 배싹 따면 안 되지. 수분이 다 빠지지.
알겠어요. 그럼 다시 길게 따볼게요.
어, 따봐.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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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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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길게.
그렇게 따면 안 돼.
길게 하라고 해서 길게 했는데.
적당히 따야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진짜.
안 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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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왜, 왜?
소라 씨 이거 오이 줄기 밟아가지고 이거 다 죽었잖아.
제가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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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제, 어.
이거 어떻게 할 거야 이거?
아니, 아니 그렇다고 이렇게, 이렇게 그냥 죽어요?
금방 죽어요. 그래서 이거 우리도 그냥 애기 다루듯이 조심조심 다룬다고 이걸.
어머, 어떡해요?
어?
아, 오이가 이렇게 예민하군요.
미안, 미안해. 해준 게 없는데 진짜 죽은 거야.
예민하더라고요.
안 돼, 안 돼.
보통 정성으로는 안 되는 아주 까다로운 오이 농사입니다. 이 키우는 사람마다 맛까지 달라진다고 하더라고요. 이 오이밭의 비법, 흙에는 진천 참수침 섞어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유기질이 풍부한 토양으로 유지합니다.
아주 공을 많이 들이시는군요.
네, 공부 열심히 했죠. 이 자태가 공이 나는 내 고향 일꾼의 손길도 그 사이 많이 달라졌습니다.
저, 저 이번에는 잘했어요?
아유, 잘했네.
아이고, 잘했어요.
아유, 잘했네.
잘했네.
아이, 좋아, 너무 좋아. 아니, 근데 네 분이서 느낌이 되게 비슷하시네요.
아유, 우리는 사람매요.
사람매요, 사람매.
사남매요?
오이 재배 경력만 도합 오십오 년, 오이 사남매입니다.
오.
이 사남매의 농장에는 유일무이 이곳에만 있는 독특한 장비도 있는데요.
오라이, 오라이, 오이, 오라이. 오, 이야,
어머, 이게 뭐예요? 오이 기차요?
<laughs> 특별해 보이죠?
진짜, 진짜, 스톱!
브레이크 브레이크. 아니 오이 기차예요 이거?
얘들을 위해서 딱 만든 기계.
누가?
내가.
직접 이걸 만드신 거예요?
그렇지.
농사만 잘 지으시는 게 아니라 만능 재주꾼이셔요.
그래요.
자, 그럼 오이 출발합니다. 씩씩폭폭 씩씩폭폭.
수확 직후 선별한 오이는 가락동 시장과 로컬 직매장에서 소비자를 만납니다.
음.
그리고
네?
직접 찾아오는 손님도 있더라고요.
얼마씩 드려?
아, 그냥 뭐 적당히 줘봐.
어머.
감사합니다.
자주 오시는 분인가 보다.
오셨어요 직접?
단골이시더라고요.
그렇게 맛있어요?
야, 여기 오이 아니면 다른 데 못 먹어요, 오이가.
아니 맛이 어떻길래 그렇게?
진짜 맛있어요. 여기 오이 작업했는데 하나 안 먹어봤어요?
안 주시던데.
아이, 참, 하나 드릴게 내가. 내 거로 드릴게.
아, 손님이 챙겨주시는 거예요?
오일 맛이 못 봤는데.
네, 맛있게 드세요.
이 소리 이 소리 이 소리 아삭 소리 들으셨죠?
음! 아 시원해. 참외 같아요. 참외 달아요, 달아.
네네. 정말 맛있습니다.
우와.
여기까지는 에피타이저. 침이 꼴깍 군침 도는 오이 한 상이 저와 사남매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걸 준비하셔서 맛을 안 보여주셨네요.
그렇죠.
진천 오이 한상 역입니다.
어머.
어, 오이기차 들어오네요.
모두 탑승 준비하십시오.
맛있는 오이 열차 탑승 완료.
어머, 저 열차 타고 싶네요.
세상에 이거 몇 시간이 걸린 겁니까?
그냥 잠깐 금방 했어요.
아니 어떻게 금방 하실 수 있죠 이런 요리를?
저는 뚝딱.
아, 아.
손이 빨라요.
뚝딱. 응. 오이만 있으면 뚝딱.
응.
어.
역시.
오이와 함께라면 먹는 것도 뚝딱. 허기는 물론 스트레스까지 매콤하게 날리는 오이 국수에 오이 샐러드, 오이 말이, 오이 소박이까지 오잉 우애가 깊어지는 맛이죠.
동생들 요 무더운 여름 날씨 고생 많은데 몸 건강하게 우리 진짜 전국에서 어, 일 등 오이 농가가 될 수 있도록 우리 노력하자. 아 진짜 동생들 고마워. 응.
팔남매 중 사남매가 오이농부.
음.
못다한 진심도 이 자리에서 전해봅니다.
사랑한다는 소리를 평생 한 번도 못했는데 오늘 누님한테 누나 고생하고 사랑해.
어머나.
항상, 항상 고생해.
아니 이게 오이 먹다가 그렇게 감동받을 일이에요. 진짜 울 뻔했잖아요. 이렇게 또 사남매의 우애도 느끼고 저도 가족들한테 잘할 거예요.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도 가족들 이렇게 한 번씩 안아주시고 진천 오이도 많이 사랑해주세요. <laughs>
훈훈한 사남매 오이 기억해주세요. 지금까지 청주였습니다.